안녕하세요. 안물안궁연구소의 밀크티입니다. 오늘은 팔 기능에 대해서 자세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물론 MBTI 덕후분들은 이 팔 기능에 대해서 너무 잘 아시겠지만 이제 막 MBTI 덕후, 덕질 이런 거에 입문하신 분들은 잘 모르시는 분도 있을까봐 올립니다. 엠비티아이를 처음 접하게 되면 단순히 지, 그 지표의 선호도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그렇진 않아요. 이 열여섯 가지 유형은 각 여덟 가지 기능이라는 게 있는데 성격에 이 여덟 가지 기능을 어떤 순서로 쓰느냐에 따라서 유형이 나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랑 지표가 하나만 차이가 나더라도 굉장히 성격이 다른 유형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이엔에프피랑 아이엔에프제이가 굉장히 비슷한 성격처럼 보이지만 이 팔 기능의 배치로 보면은 굉장히 다른 유형임을 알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팔 기능을 이해하고 엠비티아이를 보셔야 좀 더 재밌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여덟 가지 기능은 뭐가 있을까요? 여덟 가지 기능은 이렇게 나뉩니다. 내향직관, 외향직관, 내향감각, 외향감각, 내향감정, 외향감정, 내향사고, 외향사고 이렇게 여덟 가지가 있어요. 이 여덟 가지 기능을 어떤 순서에 쓰냐, 이게 바로 MBTI 성격 열여섯 개의 그 차이입니다. 그래서 이 여덟 가지 기능을 내가 주기능으로 쓰는지, 열등 기능으로 쓰는지, 혹은 삼 차 기능으로 쓰는지 이렇게 어떤 순서에 쓰느냐에 따라서 내 성격이 보여지는 모습이 달라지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가장 먼저 내향 직관과 내향 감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먼저 이 내향 감각 같은 경우는 우리가 약자로 에스아이라고 써요. 내향 감각은. 내향 감각은 어떤 기능이냐면은 이 기능이 발달되면은 약간 꼼꼼하고요. 과거 기억을 잘 살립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배운 거 그대로 잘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배워, 이렇게 해라고 하면은 이걸 그대로 잘하는 사람들 있죠. 되게 꼼꼼하게. 꼼꼼하고 배운 거 그대로 잘하는 능력이 바로 내향 감각에 해당됩니다. 그리고 이 기능이 발달되면은 조금 사람이 안정돼 보여요. 그러니까 생활 반경에 있어서 굉장히 안정됩니다. 약간 전통주의자들의 좀 많긴 해요. 이 기능이 발달할수록. 그리고 조금 뭐랄까 좀 현실적이에요. 현실적이고 내 살림 잘, 잘 챙기고 약간 그런 기능이 바로 이 내향 감각입니다. 그래서 좀 이 기능이 발달한 사람들은 현실주의자 혹은 되게 꼼꼼한, 뭔가 시키면은 믿음직스러운 약간 이런 이미지가 있어요. 좀 안정되고 삶이 있어서 뭔가 막 팅팅 막 이렇게 튀는 게 아니라 약간 좀 뭔가 안정된 그런 사람들.
그럼 이 기능이 발달된 사람들의 유형은 주로 아이에스티제이가 있고요. 아이에스에프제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ESTJ, 이에스에프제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로 엠비티아이에서 S랑 J가 들어가는 유형 있죠? 이 S랑 J가 들어가는 유형이 이 내향 감각이 발달한 유형이에요. 그러니까 반면에 내향 직관 같은 경우는 어, 좀 설명하기 좀 까다로운 유형이에요. 좀 유형이 아니라 기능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설명글을 봐도 이 뭔 소리야? 약간 이런 느낌이 좀 나요. 이 내향 직관 같은 경우는 가장 추상적인 기능으로 뽑힙니다. 왜냐면은 일종의 마인드맵 같은 기능이에요. 그러니까 약간 틀 같은 거, 뭔가 문제를 해결하거나 사건을 보거나 혹은 관계에서 이 틀을 파악하고자 하는 게 바로 내향 직관입니다. 그래서 흔히 마인드맵 기능이라고도 하고요. 그냥 쉽게 말해서 통찰력과 같은 기능이기도 해요. 그래서 이 기능이 발달하면은 어떤 느낌이냐면은 약간 어려운 문학 작품이나 예술 작품 같은 거 되게 그 철학적인 의미라던가 숨은 의미, 은유적 표현 이런 거 되게 잘 캐치하는 사람들 있죠. 일반적으로 이 내향 직관이 발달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 내향 직관 같은 경우는 그 틀을 파악하는 기능이기도 하지만 약간 자기 주관이 뚜렷한 기능이기도 해요. 자기 주관 되게 확고한 사람들 중에 좀 많습니다. 이 내향 직관이. 그래서 조금 뭐 문학 평론가라던가 이런 사람들 중에 이 내향 직관이 발달한 사람들이 좀 많아요. 그럼 이 내향 직관 같은 경우는 어, 이, 이 기능이 발달한 유형으로는 INFJ, INTJ, ENFJ, 이엔티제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지표상으로는 N이랑 J가 들어가는 유형들이 이 내향 직관이 발달한 유형들이에요. 자, 그럼 약간 이게 헷갈릴 수 있어요. 내향 감각이랑 내향 직관이랑. 왜냐면은 나는 내향 직관의 성격으로 나왔는데 나 되게 꼼꼼한 편인데 나 이거 되게 세부적인 것도 잘하는데 이런 느낌이 날 수도 있고, 혹은 내가 내향 감각이 나왔는데 어, 나 근데 되게 거시적으로 잘 보는데 약간 나 통찰력 있는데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 설명 자체가 조금 모호해요. 이 내향 감각, 내향 직관이 좀. 그래서 비유를 하자면은 우리가 외국어 공부할 때 단어량이 많은 게 좋을까요? 아니면은 이 문장 구조나 틀 같은 거 잘 파악하는 게 좋을까요? 둘 다 중요하죠. <laughs> 둘 다 중요하죠. 왜냐면 단어는 개인적으로 많이 외우라고 선생님들이 막 하잖아요. 외국어 공부할 때. 그리고 이 지문 이렇게 구조, 문장 구조 파악하는 거는 학원에서 혹은 강, 과외하면서 이렇게 배우죠, 우리가. 둘 다 중요해요. 근데 이 문장 구조를 잘 파악하는 게 내향 직관에 해당된다면은 이 단어량이 많은 거는 내향 감각과 같은 거예요. 진짜 그렇다는 게 아니라 비유적으로. 그러니까 뭔가 사건을 볼 때 내향 감각이 발달한 사람들은 이 단어량이 많은 사람들이고 이 문장 구조를 잘 파악하는 사람들은 내향 직관에 해당돼요. 물론 둘 다 중요합니다. 우리가 뭐 단어량이 아무리 많다 해도 문제 약간 이렇게 구조 잘 모르면은 막 문제 푸는데 오래 걸릴 수 있고 잘 못 찍고 이러죠. 그리고 뭐 또 내가 문장 구조 아무리 잘 파악하고 있어도 단어량이 없으면 해석이 잘 안 될 때 많고, 그러니까 결국 둘 다 중요한데 조금 더 발달한 사람들, 이게 발달한 사람은 이걸 좀 더 잘하고 이게 발달한 사람은 이걸 좀 더 잘한다, 이런 느낌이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지금까지 발달한 것만 봤는데 만약에 이 감, 이 기능들이 발달하지 못하면 어떨까요? 먼저 이 내향 감각 같은 경우에 발달하지 못하면은 이 장점, 이 잘 발달한 사람들의 성격과 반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뭔가 좀 현실성 없고 뭔가 아이디어는 많은데 그렇다고 뭔가 이렇게 꼼꼼하게 뭔가 계획성이 있지 않은 사람들, 혹은 좀 덜렁대는 사람들, 뭔가 세부적인 막 놓치고 막 약간 덜렁덜렁대고 현실적이지 못하고 뭔가 안정감이 없는 사람들이 이 내향 감각이 발달하지 못한 사람들이에요. 근데 모든 열등 기능은 약간 반대로 과하게 작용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세부 사항에 되게 집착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이게 발달하지 못하면 오히려 굉장히 집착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자, 어쨌든 이 내향 감각이 발달하지 못한 유형으로는 이걸 열등 기능으로 쓰는 ENFP, 이엔티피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어, 칠 차 기능으로 사용하는 사람들. 칠 차 기능은 약간 열등 기능, 열등 기능으로 사용하는 사람들보다 조금 더 심각한, <laughs> 심각한? 약간 아예 그러니까 나한테 없는 기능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런 사람들은 ENTJ, 이엔에프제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N으로 시작하는 사람들이 이 보통 이 내향 감각의 기능이 좀 떨어져요. 그러다 보니까 뭔가 아이디어나 이런 거는 많은데 좀 끝맺음이 부족하거나 혹은 세부적인 걸 다 놓친다던가 좀 현실적이지 못하다던가 혹은 좀 안정감 없는 생활, 좀 규칙적이지 못한 생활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뭐 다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일반적으로 떨어지면 좀 그렇다는 거예요. 혹은 세부 사항에 굉장히 집착하던가. 그 이엔에프피랑 이엔티피는 열등 기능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이거에 떨어지지만 무의식적인 열망이 있어요. 근데 이엔에프제이랑 ENTJ, 엔프제랑 엔티제들은 이걸 칠 차 기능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그냥 애초에 열망조차 없어요. 이 기능에 대해서 아예 감지를 못해요, 스스로가. 그러다 보니까 약간 그 좀 자기 몸 같은 거, 건강 같은 거 못 챙길 수 있어요. 이 내향 감각이 내 살림을 상-, 챙기는 그런 기능이기도 한데, 그러니까 내 건강을 챙기는 기능이기도 하거든요. 그런 거에 대해 민감한. 근데 그런 게 없다 보니까 특히 엔프제, 이엔에프제이 같은 경우에 되게 열정맨들 많거든요. 열정적인 사람들. 자기 건강 안 챙기고 막 열정적인 사람들 가끔 있어요. 그래서 이게 좀 떨어져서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은 내향 직관.
내향 직관 같은 경우에 통찰력, 은유적 표현에 강하거나 혹은 약간 이런 마인드맵 기능이라고 했는데 그럼 이게 떨어진 사람들은 누가 있을까요? 먼저 열등 기능으로 사용하는 ESFP, ESTP 이렇게 두 유형이 있고 이걸 칠 차 기능으로 사용하는 ESFJ, 이에스티제이가 있습니다. 이렇게 네 유형, 이에스로 시작하는 유형들은 내향 직관 기능이 상대적으로 좀 떨어집니다. 그럼 이게 좀 떨어지면 어떠냐면은 좀 이게 약간 주관, 자기 주관이 뚜렷한 그런 기능이기도 하거든요. 주관이 좀 없어 보이고 그냥 유행 따라가는 사람처럼 보일 수 있어요. 사람이 좀 가벼워 보일 수 있습니다. 그냥 어, 쟤 좀 주관도 없고 그냥 좀 가벼운 느낌 난다 이런 느낌이 날 수 있어요. 이게 좀 떨어지면은. 그리고 약간 뭐 문학 작품이라던가 어떤 영화나 뭐 이런 것들을 볼 때 그냥 어, 그냥 뭐야 나 이해 안 가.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어. 약간 이럴 수 있습니다. 왜냐면 그런 걸 해석하는 능력이 좀 떨어지니까. 그렇기도 하고 좀 사람이 좀 무, 무게감이 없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좀 납니다. 그리고 약간 미신 같은 거 은근히 잘 믿거나 아니면 아예 안 믿어요. 그러니까 추상적인 거에 대해서 다루는 것 자체를 싫어해요. 혹은 너무 무서워하거나. 그러니까 미신에 너무 막, 막 종교에 너무 심취한다던가 미신적인 요소에 너무 집착한다던가 아니면은 아예 애초에 막, 아, 나 그런 거 진짜 싫어. 그런 거 그냥 얘기하기도 싫어. 현실적이지도 않고 그게 뭐야. 약간 이렇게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향 직관이 좀 떨어지시는 분들은 좀 추상적인 내용 좀 싫어하고 좋아하더라도 약간 해석하는 거 조금 부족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근데 이게 좀 떨어지시는 분들이, 내향 직관이 떨어지시는 분들이 되게 종교적인 분들도 많아요. 그런 걸 좀 좋아해, 그러니까 그런 걸 맹목적인 신앙 이런 걸 좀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어서 뭐 신앙이 잘못됐다는 건 아니지만 되게 종교적이신 분들도 많습니다. 오히려 약간 막 탐구를 해서 그런 종교를 좋아한다기보다는 그냥 잘 믿는 그런 사람들도 좀 많아요. 자, 그렇게 해서 오늘은 내향 감각, 내향 직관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 다음 영상에서 이제 다른 기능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